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오백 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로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귀멸의 칼날 문방구 키링 두 개씩 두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방구를 뭐 가끔씩 새로 들어온 게 없나? 가는데 한 번에 카드 사러 갔을 때 요즘에 또 뭐가 유행이죠? 귀멸의 칼날 키링 떠오르고 있습니다. 짜잔! 문방구 키링 털어가지고 왔습니다. 여덟, 아홉, 열, 열다섯 개, 열다섯 팩 가지고 왔고요. 이 정도 뽑으면은 웬만한 건 다 뽑을 수 있지 않을까? 하나씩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동네 문방구에서는 이천 원이거든요. 자, 하나, 둘, 셋! 오! 시노부! 아, 요즘에 일륜도 키링이 인기잖아요. 이것도 일륜도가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크릴 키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시노부 캐릭터가 아크릴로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심볼, 나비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와, 대박. 이렇게 약간 꼬챙이처럼 생긴 일륜도를 쓰고 있습니다. 뭔가 불 쏘실 때 굉장히 잘 될 것 같은 일륜도죠. 그러면 혈기 애들은 안 나온다는 얘긴가? 다음 시리즈에는 혈기도 나오면 재밌겠다. 맞죠? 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중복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아. 열다섯 개나 제가 가지고 왔기 때문에. 어? 일륜도. 뭔가 일륜도가 두툼한 게 만져지거든요. 둘, 셋! 일륜도 이거 뭡니까? 일륜도 보고 맞춰보세요. 와! 대박! 요리이치! 최초의 호흡 창시자, 해호흡을 사용하고 있는 요리이치입니다. 일륜도, 요리이치 일륜도가 이쁘게 잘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이거 뭐야? 실제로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하는 부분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 요리이치 부분이 외전으로 좀 나오면은 어떨까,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와우! 짠! 안개 호흡을 사용하고 있는 토키토 무이치로! 칼은 백색의 일륜도, 그리고 심볼은 안개의 형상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냥 그 미니 일륜도 키링도 굉장히 퀄리티가 좋고 마음에 드는데, 요거는 캐릭터랑 요 일륜도가 같이 요렇게 있으니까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다음. 짜잔! 이노스케! 그리고 심볼은 멧돼지 가면. 아, 얼굴은 안 나오네. 그냥 가면 쓰고 있는 채로 나왔네. 그리고 일륜도는, 야, 일륜도 요거 날 다 빠진 거 표현이 또 잘 되어져 있습니다.
짜잔! 아, 겐야. 겐야는 여기 총을 들고 있고요. 일륜도 이렇게 있고. 겐야 뽑으신 분들 없겠죠? 자, 다음 하나, 둘, 셋! 아! 혈기 때 모습을 캐릭터로 넣었으면은 마음에 들었을 것 같은데. 코쿠시보 혈기 되기 전의 모습이죠. 달의 호흡. 네, 심볼은 달, 그리고 일륜도. 아직까지는 중복 없이 나왔어. 탄지로하고 제니츠가 아직 안 나왔는데. 다음. 짠! 오! 와! <laughs> 대박. 대박. 네츠코. 야, 네츠코 너무 귀여운데? 네츠코는 일단 가방이, 네, 네츠코 가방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 입에 물고 있는 대나무통, 죽통이 요렇게 있네요. 와. 짜잔. 아! 중복. 아, 이제 중복이 나오기 시작하나? 다음은, 와! 야, 드디어 탄지로 나왔다. 아, 탄지로 너무 이쁜데요? 거기에 뒤에 어, 가방 메고 있어. 네츠코 메고 있고요. 그리고 심볼은 요거 귀걸이. 에이! 나는 요거만 있으면 돼. 칼. 탄지로의 일륜도. 다음은, 아! <laughs> 잠깐만. 와우. 자, 다음. 짜잔. 아, 시노부. 아, 제니츠 아직 안 나왔는데. 시노부 나왔고요. 네 개 남았습니다. 지금 네 개 남았고, 중복이 지금 세 개 나왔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안 나온 애들이 꽤 많아. 렌고쿠 쿄주로도 안 나왔고, 그 다음에 텐겐도 안 나왔고, 미치리, 미치리 안 나왔네. 오바나이 안 나왔고, 기우도 안 나왔고. 아니, 안 나온 거 왜 이렇게 많아? 제니츠도 안 나왔고. 짜잔. 아! 아, 아니, 안 나온 애들이 너무 많아. 하나, 둘, 셋! 와! 렌고쿠 쿄주로 나왔습니다. 염주. 불의 호흡인가? 야, 불. 그리고 일륜도. 와. 하나, 둘, 셋! 아! 아! 하나 남았습니다. 제니츠 아니면 가장 강력한 애, 교메이. 교메이 정도 나오면 또 괜찮을 것 같아. 제발. 아니다. 중복만 안 나와도 <laughs> 좋을 것 같아. 제발. 하나, 둘, 셋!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주작이 아니에요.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미친 거야?
캐릭터 어디 갔어? 죽통만 두 개 들어있어. 이거 뭐야? 아, 이러면은 중복은 아니지. 이러면 중복은 아닌데, 아니 내가 주작하는 게 아니고 여기 보세요. 여기 있잖아. 그대로 달려있잖아. 얘 뭐야 이거? 오류 카드나 오류 실이나 이런 거는 가치가 높잖아요. 얘도 가치가 높은가요? 아. 와우. 자, 그럼 나온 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우, 해호흡, 요리이치. 야, 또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죠. 애니에는 뭐 내용이 많진 않지만 굉장히 또 굉장히 강력한 캐릭터 중에 하나, 요리이치. 그리고 코쿠시보. 와, 이게 애니메이션이 악당이 멋있어야 진짜 애니메이션이나 영화 같은 게 재미가 있거든요. 근데 이 귀멸의 칼날은 악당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코쿠시보 최강의 캐릭터 중 하나지. 달의 호흡. 탄지로. 크, 탄지로는 이렇게 두 개 중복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네츠코. 심지어 저는 네츠코 옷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요거는 정체를 모르겠네요. 어, 요거 하나 나왔고요. 야, 렌고쿠 쿄주로, 렌고쿠 염주 나왔고요. 그리고 무이치로, 안개 호흡을 사용하고 있는 무이치로 나왔고, 시노부 벌레 호흡, 이노스케, 아, 중복 세 개가 됐고요. 그리고 시노부도 중복이 하나 더 있네요. 그리고 무이치로도 중복이 하나 더 있고, 그리고 겐야가 하나가 나왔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나왔어야 하는 그 제니츠가 일단 안 나왔네. 아크릴 키링인데 이 정도 퀄리티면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귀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하나씩 원하는 캐릭터 뽑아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